그렇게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최한주는 거리로 나가서 실물 확인을 하는 거지. Oh yeah. Oh yeah. 누구를 만나 무엇을 하고 어디를 가고 있는지, 누구를 위해 무엇을 사고 어떤 흔적 남기는지, 인생 속 이야기가 고스란히 드러나지. 아닌 척 모른 척 겉으로 숨긴대도 돈 쓰는 곳에 마음이 있지. 인생이란 모두 거짓이야. 욕망 숨긴 껍데기. 박세미 삼십팔 세 거래처 부사장. 하루 평균 카톡 십이 회, 사진 전송 팔 회, 계좌 송금은 얼마? 미친 거 아니야?
오케이! 불륜 중인 건 확실하고 전자결제 라인에서 사장 대리로 결제하는 놈 있을 거야. 그 놈 좀 파보자.
오케이. 부사장은 그냥 갖다 앉혀놓은 동창이고, 최무용 전무 칠십 년생. 이놈이네. 이놈이 헤쳐먹고 있네. <laughs> 이놈이 하청업체 등골 빼먹고 있어. 누구를 만나 무엇을 하고 어디를 가고 있는지, 거짓이 치워 흔적을 모아 알아낸 명확한 진실. 그대 인생에 답이 있네.
누군가 보여준다면,
누군가 알려준다면
단 하나의 답을, 모든 걸 바친대도
아깝지가 않지.
오직 하나의 참된 진실. 욕심을 버려 옳은 걸 택해. 정답을 알려줄 테니. 누군가 보여준다면,
누군가 알려준다면
단 하나의 답을,
모든 걸 바친대도 아깝지가 않지.
잘못된 길 피해 나아가.
인생이란 거짓 속에 답을 찾아
그게 내가 공짜로 큰 돈을 받는 이유야. 큰 돈 내고 야단 맞고 해야 잘 따르거든.
네 부가티 스포츠카, 스타인웨이, 링돌프 오디오, 제니아 자켓 때문이면서 무슨 그런 성의 있는 개소리세요.
아니라니까요. 생각해봐. 오천 원 내고 들은 말하고 오천만 원 내고 들은 말하고 너 어느 말을 따를래?
예, 예.
예, 예. 미남당 forever.
Fuck you!